손흥민 빠진 토트넘, 대반전 역대급 미친 경기력으로 맨유 박살냈다. 반더벤 칠십 미터 폭풍질주 원더골, 역대급 승리 거둔 토트넘, 그래도 손흥민 공백은 느껴졌다. 피트 베르너. 토트넘이 손흥민 명단 제외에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대승을 거뒀다. 삼십 일 오전 영 시 삼십 분 한국 시간 영국 맨체스터의 올드 트래퍼드에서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피엘 육 라운드를 치른 토트넘이 맨유에 삼에서 영으로 완승했다. 홈팀 맨유는 사 이 삼의 일 전형으로 나섰다. 조슈아 지르크제이가 최전방을 책임졌고 마커스 래시퍼드, 브루누 페르난데스, 알레한드로 가르나초가 공격을 지원했다. 코비 마이누와 마누엘 우가르테가 중원에 위치했고 디오구 달로트, 리산드로 마르티네스, 마타이스 더리흐트, 누사이르 마즈라위가 수비벽을 쌓았으며 안드레 오나나가 골문을 지켰다. 원정팀 토트넘은 사 삼의 삼 전형으로 맞섰다. 티모 베르너, 도미닉 솔랑케, 브레넌 존슨이 스리톱으로 출격했고 제임스 메디슨, 로드리고 벤탄쿠르, 데얀 쿨루세프스키가 미드필더진을 이뤘다. 데스티니 우도기, 미키 판더펜, 크리스티안 로메로, 페드로 포로가 수비라인을 구축했고 굴리엘모 비카리오가 골키퍼 장갑을 꼈다. 토트넘이 이른 시간 선제골을 뽑아냈다. 전반 삼 분 래시퍼드의 긴 터치를 가로챈 판더펜이 하프라인 아래서부터 빠른 발로 치고 올라오며 맨유 수비를 괴멸시켰고 페널티박스 안까지 전진한 뒤 골라인 부근에서 반대편으로 낮은 크로스를 보냈다. 오른쪽에서 쇄도하던 존슨에게는 너무 쉬운 기회였고 잉글랜드 카라바오컵 코번트리 시티전부터 사 경기 연속골에 성공했다. 맨유가 반격했다. 전반 십 분 오나나가 단번에 롱패스로 토트넘 수비 뒷공간을 노렸고 래시퍼드가 속도를 활용해 공을 잡고 페널티박스 안까지 전진했다. 수비에게 밀리며 제대로 슈팅하지 못했고 비카리오가 이를 골라인 바깥으로 쳐냈다. 이는 오프사이드로 판정됐다. 토트넘의 공격이 조금 더 날카롭게 전개됐다. 전반 십일 분 메디슨이 쿨루세프스키와 이 대 일 패스를 통해 득점 기회를 잡았고 페널티박스 안에서 시도한 슈팅은 각도를 잘 좁힌 오나나의 어깨를 맞고 튀어나왔다. 맨유는 래시퍼드 쪽으로 한두 차례 공격 기회가 나왔지만 래시퍼드가 공을 제대로 간수하지 못해 기회가 무산됐다. 존슨이 추가골을 노렸다. 전반 이십 분 베르너가 흘리듯 내준 공을 우도기가 이어받아 공격 진영에 들어갔고 중앙으로 건넨 공을 쿨루세프스키가 이어받아 오른쪽으로 패스했다. 존슨은 자신감 있는 오른발 슈팅을 시도했고 공은 왼쪽 골대를 맞고 튀어나왔다.
비카리오가 결정적인 선방을 했다. 전반 이십이 분 가르나초의 패스를 받은 마이누가 수비를 유인한 뒤 살짝 뒤에 있던 지르크제이에게 공을 건넸고 지르크제이가 골문 가까운 곳에서 슈팅까지 가져갔지만 비카리오가 좋은 반사신경으로 막아냈다. 토트넘이 강한 압박을 통해 계속 맨유를 밀어붙였다. 토트넘의 조직적인 패스워크에 맨유가 제대로 대처하지 못하는 측면도 있었다. 전반 삼십 분에도 높은 위치에서 공을 끊어냈고 메디슨의 마무리 슈팅은 세기가 약해 오나나가 안전하게 잡아냈다. 전반 삼십이 분 베르너의 패스를 받은 우도기의 슈팅은 더리흐트를 맞고 나갔다. 전반 삼십삼 분 코너킥 이후 상황에서 포로가 오른쪽에서 올린 크로스를 로메로가 시저스킥으로 연결했고 공은 오른쪽 골대 바깥으로 나갔다. 전반 중반 이후 맨유는 오른쪽 윙인 가르나초를 활용한 공격을 전개하기 시작했고 이를 통해 좋은 기회를 잡았다. 전반 삼십칠 분 래시퍼드가 왼쪽에서 올린 크로스를 가르나초가 오른쪽 페널티박스 안에서 발리슛으로 연결했고 공은 골대를 맞고 바깥으로 나갔다. 베르너가 결정적인 기회를 놓쳤다. 전반 삼십구 분 벤탄쿠르의 패스가 맨유 선수를 맞고 굴절되자 쿨루세프스키가 다리를 쭉 뻗어 내준 패스로 베르너가 일 대일 기회를 맞이했는데 오나나를 앞에 두고 시도한 슈팅이 다소 맥없이 걸리며 추가골을 넣는데 실패했다. 맨유의 치명적인 변수가 발생했다. 전반 사십이 분 메디슨이 맨유 공격을 끄는 판더펜의 패스를 받아 앞으로 나가려 하자 페르난데스가 태클을 걸었다. 공이 이미 지나간 상황에서 발이 지나치게 높아 무릎을 가격하는 모양새가 됐고 주심은 이를 위험한 반칙이라고 판단해 페르난데스에게 레드카드를 꺼내들었다. 심지어 마이누까지 햄스트링 부상이 의심됐고 전반 사십사 분 메이슨 마운트와 교체돼 경기장을 빠져나갔다. 후반 시작과 함께 양팀 모두 교체를 단행했다. 맨유는 지르크제이를 빼고 카세미루를 넣었다. 토트넘은 몸에 이상을 느낀 우도기를 불러들이고 제드 스펜스를 투입했다. 토트넘이 마침내 추가골을 뽑아냈다. 후반 이 분 솔랑케의 좋은 경합으로 시작된 역습에서 존슨이 오른쪽을 뚫고 페널티박스 안까지 들어갔고 더리흐트를 맞고 굴절된 크로스를 쿨루세프스키가 왼발로 감각적으로 건드려 오나나를 넘기고 골망을 흔들었다. 토트넘이 계속 밀어붙였다. 후반 팔 분 존슨과 쿨루세프스키를 거친 공을 포로가 왼발 슛으로 연결했고 공은 오나나 정면으로 갔다. 후반 십일 분에는 쿨루세프스키가 센터서클에서 훌륭한 침투 패스를 찔러줬고 베르너가 이를 잡아 슈팅을 가져갔으나 오나나가 좋은 반사신경으로 막아냈다. 맨유가 오랜만에 공격을 했다. 후반 십오 분 코너킥으로 혼전 상황이 연출됐고 흐른 공을 마르티네스가 왼발 슈팅으로 마무리했으나 공은 오른쪽 바깥으로 나갔다. 이 과정에서 로메로의 핸드볼 위심이 있었으나 가르나초가 근거리에서 공을 먼저 건드렸기 때문에 반칙으로 보기에는 어려움이 있었다. 맨유가 계속 공격했다. 후반 이십사 분 마르티네스가 오른쪽 하프스페이스에서 내준 로빙 패스를 카세미루가 페널티박스로 침투해 슈팅했으나 공은 반대편으로 아슬아슬하게 빗나갔다. 후반 이십칠 분 가르나초가 페널티박스 부근까지 전진한 뒤 시도한 슈팅은 수비를 맞고 바깥으로 나갔다. 맨유는 후반 이십팔 분 래시퍼드와 우가르테를 빼고 라스무스 호일룬과 크리스티안 에릭센을 넣었다. 공격에 무게를 두는 선택이었다. 토트넘은 후반 삼십일 분 존슨, 베르너, 메디슨을 불러들이고 마이키 무어, 파페 마타르 사르, 루카스 베리발을 투입했다. 쿨루세프스키가 오른쪽 윙어로 올라가고 사르가 미드필더로 가는 변화가 있었다. 토트넘이 세 번째 득점에 성공했다. 후반 삼십이 분 베리발이 왼쪽에서 올린 코너킥을 사르가 가까운 골대에서 머리로 살짝 돌려놨고 솔랑케가 중앙으로 쇄도해 골문 가까운 곳에서 공을 건드려 득점했다. 용병술과 세트피스 전술이 모두 성공한 상징적인 장면이었다. 토트넘은 후반 삼십육 분 판더펜을 빼고 드라구신을 넣으며 마지막 교체 카드를 사용했다. 드라구신이 유로파리그 경기에 퇴장 징계로 나서지 못하는 점을 고려했다. 맨유는 후반 사십 분 토트넘 수비와 공중볼 경합 중 넘어져 뇌진탕 증세를 보인 마운트를 불러들이고 아마드 디알로를 투입했다. 후반 사십삼 분에는 에릭센이 왼쪽에서 올린 크로스에 호일룬이 수비와 몸싸움에서 이기고 발을 갖다 대려 했으나 타이밍이 맞지 않았다. 토트넘도 가만있지 않았다. 후반 사십오 분 수비 진영에서 온 롱패스를 솔랑케가 이어받아 페널티박스 안에서 슈팅했고 오나나가 오른다리를 쭉 뻗어 슈팅을 막아냈다. 이어진 사르의 헤더는 왼쪽 골대 바깥으로 나갔다. 마지막까지 맨유가 만회골을 위해 움직였으나 수적 열세에서 이렇다 할 공격 기회를 잡지는 못했다. 오히려 후반 추가 시간 육 분 무어에게 위협적인 슈팅을 허용하기도 했다. 애당초 토트넘에 비해 경기력이 좋지 않았던 맨유가 공격 중심축 역할을 하던 페르난데스까지 퇴장당하자 경기를 뒤집을 수 있는 방법은 사실상 없었고 토트넘은 편안하게 리드를 지킬 수 있었다. 경기는 그대로 삼에서 영 토트넘의 완승으로 끝이 났다. 이. 네빌 영 비비씨 통해 작심 발언, 토트넘의 영에서 삼 완패. 엄청난 돈 쓰고 정말 비참한 맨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뛰었던 네빌은 삼십 일 한국 시간 영국 공영방송 비비씨를 통해 십 년에서 십이 년 동안 이런 일을 여러 번 봤다. 이런 결과를 당장 해결하지 않으면 눈덩이처럼 불어난다. 이번 패배는 변명의 여지가 없다. 부상자도 적었고 엄청난 돈을 썼다. 정말 비참하다. 최악의 결과라고 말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영국 맨체스터 올드트래포드에서 열린 이천이십사에서 스물다섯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육 라운드에서 토트넘을 만났다. 리버풀의 영에서 삼 완패 이후 공식전 삼 경기 무패 흐름을 홈에서 이어가려고 했지만 토트넘의 영에서 삼으로 졌다. 반면 토트넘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완벽한 승리를 따내면서 분위기 반등에 성공. 컵대회 포함 사 연승, 코벤트리 이에서 일 승, 브렌트퍼드 삼에서 일 승, 카라바흐 삼에서 영 승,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삼에서 영 승을 기록하면서 상승세에 오르게 됐다. 토트넘에는 핵심 공격수 손흥민이 햄스트링 부상으로 빠졌다. 하지만 브레넌 존슨, 도미닉 솔랑케, 티모 베르너로 구성된 스리톱에 꽤 흔들렸다. 킥오프 휘슬이 울린 지 삼 분 만에 래시포드가 볼을 빼앗겼고 브레넌 존슨에게 선제골을 내줘 고개를 떨궜다. 이후 추격에 총력을 다했지만 토트넘 압박과 미드필더 싸움에서 해법을 찾지 못했다. 전반 사십이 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악재가 겹쳤다. 메디슨이 볼을 잡고 가는 도중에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발을 들어 파울을 했다. 주심은 브루노 페르난데스에게 레드카드를 꺼내들어 다이렉트 퇴장을 명령했다. 열세 속에 백 퍼센트 완벽한 경기를 하지 못했다. 토트넘은 수적 우세를 활용해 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압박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후반 이 분 공중볼 싸움에서 져 주도권을 내줬고 또 존슨의 측면 공격에 휘둘렸다. 더 리흐트 발에 맞고 굴절된 볼이 클루셉스키 발에 걸려 추가 실점을 허용하며 걷잡을 수 없는 분위기가 됐다. 빠른 만회골이 필요했다. 골키퍼 오나나가 스위퍼 역할을 하면서 전방으로 롱볼을 뿌렸고 전방에서 공중볼 다툼을 했다. 하지만 특별한 효과는 없었고 오히려 토트넘에게 쉽게 주도권을 넘겨주게 됐다. 후반 십사 분 오랜만에 기회를 잡았다. 카세미로. 더 리흐트까지 토트넘 박스 안에 전진해 숫자 싸움을 했고 슈팅까지 가져갔지만 볼이 반대쪽으로 휘어 골망을 흔들지 못했다.
박스 안에서 로메로 팔에 볼이 맞았다며 페널티킥을 주장했지만 주심도 비디오 판독 시스템 브이에이알도 인정하지 않았다. 이후 점점 슈팅수를 늘렸고 분위기를 올렸다. 그러나 한 방이 부족해 만회골을 넣지 못했다. 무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공격은 토트넘의 기회였고 솔랑케에게 쐐기골을 허용해 무너졌다. 이날 패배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육 라운드까지 승점 칠 점밖에 확보하지 못했다. 순위는 프리미어리그 십이 위까지 떨어졌다. 초반 분위기라면 챔피언스리그 복귀는 고사하고 유럽 대항전에도 못 나갈 위기다. 또 다른 해설가 레온 오스만은 비비씨를 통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원팀이 아니었다. 훌륭한 선수들이 모여있지만 팀플레이를 하지 않는다. 라고 비판했다.